황도상 제육 장 마음피몸, 첫 번째 주제 마음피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은 파동의 한 형태입니다. 인간의 감각기관은 파동을 해석하여 현실로 구성합니다. 귀는 파동을 청각으로 전환합니다. 눈은 파동을 시각으로 전환합니다. 코는 파동을 후각으로 전환합니다. 뇌는 모든 파동을 종합적으로 해석하여 우리가 인식하는 현실로 구성합니다. 오 차원의 해인삼풍은 사 차원의 파동으로 물질화된 삼 차원의 마음을 재구성하며 피를 재코딩하며 몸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단지 의식 수준에서의 사고방식 개선을 넘어 마음, 피, 몸 존재 전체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예수와 부처의 마음, 피, 몸은 오 차원의 파동과 완전한 공명 상태를 유지하는 데 장애물이 전혀 없었고, 삼 차원의 마음, 피, 몸에 왜곡된 사 차원의 선악과 육의 나라는 의식과 삼 차원 현실을 초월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들의 삼 차원 마음, 피, 몸은 오 차원의 파동과 하나였고 진리의 진동으로 살아갔으며 그리스도 예수의 삼 차원의 현실 너머의 오 차원의 실체에 완전히 접속된 존재였습니다. 아래 도표에 대한 설명입니다. 영, 그 말씀, 그리스도, 성령, 생명, 빛, 오 차원의 세계, 예몽, 무의식 세계가 되겠습니다. 혼, 자의 선악에 따른 나, 사 차원의 세계, 개꿈, 잠재의식의 세계가 되겠습니다. 유, 마음피몸, 삼 차원의 세계, 죄와 업보, 의식의 세계가 되겠습니다.